각성기로 아디오스. 감사합니다. 과연 오늘의 경매는 뭐가 나올까요? 뭐야? 아, 제발 종막. 제발 종막 상이나 하이. 아, 제발. 오늘 이거 착용식 들어가자. 제발 착용식 들어가자. 아, 제발 개막만 나오지 마라. 지금보다 어차피 다 좋아요. 제가 일단 종막 한 부위가 있어서 상의나 하의나 신발 셋 중 하나만 뜨면 됩니다. 30% 확률이거든? 일단 액땜을 먼저 해볼까요? 액땜 먼저 해보자. 자, 30%만 뚫으면 됩니다. 자, 재물 좀 받쳐볼게요. 자, 일단 이 정도면 재물은 받쳤어. 일단 현재 세팅에서 그냥 무조건 일단 종막이 뜨면은, 종막 한 부위 뜨면은, 사실 제가 요즘 월보를 안 띄어서 벨트 떠도 상관없습니다.
의지만을 생각하라.
A few moments later.
제발. 저 화면 안 보겠습니다. 채팅창만 보고 있을게요. 빨리 빨리 채팅창에 스포 좀.
짜잔.
아이씨. <laughs> 아, 개빡치네. 개막 5셋 맞추시지. 그럴까요? 개막 5셋이나 맞춰볼까요? <laughs> 진짜 분노네. 분노, 씨. 어? 빡치네. 이러면 이제 개막 5셋이 되거든요. 여기 하나 더 있음. 지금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개막 5셋이나 맞춰볼까요? 묵은 안 쓰는 거면은 개막 5셋이나 맞추자. 아씨, 한여름밤의 꿈이었군요. 아씨, 빡치네. 이거 한번 돌려볼까? 아, 한 번 더 해. 몰라. 아, 괜히 했다. 떴냐? 응, 어림도 없어. 내가 왜 했을까, 이걸.
아, 빡치네, 오늘. 진짜. 아.